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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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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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돼! 아! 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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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금. 잠깐만, 부금, 부금 폴더. 그렇지.
아!
자, 자, 부금, 잠깐만요, 여러분. 부금, 부금 빨리 틀어드릴게요.
아.
와, 미니건, 아, 그냥.
어이, 비금. 잠깐만.
아, 솔직히 미니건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아, 너무하시네.
<laughs>
싸움, 싸움, 싸움. 싸우는 부금이 어딨지?
아, 인성이, 아, 진짜.
안, 안, 안 듣게, 안 듣게.
에이, 미니건은.
어, 잠깐만, 싸움 부금. 여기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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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Hello?
오래 걸려. 됐어. 갑니다. 남자는 샷건이지, 당연.
어.
빠바밤. 다 덤벼.
솔직히, 야, 미니건이랑 그건 하지 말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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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미니건이랑 폭발물.
고민 먼저.
콜?
콜, 콜, 콜.
미니건이랑 폭발물. 잠깐만. 차를 가지고 가서.
Hello?
아!
뒤를 조심해야지.
아니, 저분이.
가자.
어, 아.
앞을 조심해야죠.
센스님이 너무 일 등을 많이 하시네.
아, 컴뱃 저거 입어가지고 잘 안 죽네.
아, 아, 잠깐.
그렇지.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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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I'm your father.
비켜!
아, 아.
<laughs>
아, 거기 나가면 안 될걸요?
아, 나가면 안 돼? 아, 뭐야.
어, 콩님이 킹입니다.
어, 아.
어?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아니, 들어가서 이거 몸 피하기가 너무 힘든데?
저는 또,
자, 지금 저는 삼 등입니다, 여러분들.
아, 아, 아.
I'm your father.
<laughs> 예?
아, 뭐야.
왜?
아, 아! 아, 무슨 저격총을 가지고.
바로 앞이니까 쏜 거죠.
<laughs>
아!
자, 여러분.
에이, 에이.
저에게 왕을 한 번만 주십시오. 자, 기호 일 번.
아!
내가 먼저다. 기호 일 번. 저 콩콩이한테 투표를 한번. 아!
도착하기 전에 죽고.
아.
나이스.
나의, 저에게 왕을 한 번만 주십시오.
저에게 왕을 주신다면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공약, 공약.
그냥 한 번씩, 그냥 한 번씩.
제가 왕이 되면 저만을 위한 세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분. <laughs> 거의 폭군급.
인성이.
있어, 있어.
아!
아니, 이분들이 너무 쏘시네.
저만을 위한 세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콩콩을 믿어주시고 저에게 투표 한 번씩만.
이거 센스님 너무 점수가 높으시네.
아유, 왕은 이제 뭐.
아, 이거 클랑에.
아, 죽여야겠네, 죽여야겠네.
실력가 있으니까 실력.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여기가 좋던데. 여기 사람 죽일 수 있는 곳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자기들끼리 싸우기 바쁘네. 나 여기. 아!
아. <laughs>
I'm the king.
아이고.
얘 버틸 수가 없어. 너무 세 얘네가.
그리고 이게 너무 좁아가지고, 맵이.
이게 위에서 쏘면 거의 헤드라.
헤드 헤드?
에이, 에이, 콩이, 저, 아.
헤드 헤드? 헤드 헤드?
왕부터 죽여야지, 왕부터.
왕 어딨어 왕.
에헤, 에헤. 아, 잠깐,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바이! 이게 왕으로 사람을 죽이면은 십 점씩 오르네. 십 점씩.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어.
아, 그런 거였어요? 아!
왕으로 사람을 죽이면은 십 점씩 오르는.
음.
아, 아, 아!
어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아, 파리, 파리.
아니, 어디가? 아!
다 죽여버릴 거야.
뚜루뚜.
센스님 hi요.
아이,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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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여기, 여기 잠깐만, 이거, 이거 부품 쏘니까 이거 번, 번개 있는데? 오, 개신기해.
아, 그거 뭐였지? 전기 쪽 쏘면은 막 지지직거리더라고요.
오, 콩콩님이 못하신. 아닌데, 나 잘하고 있는데. 나 완전 잘하고 있는데.
오, 이번, 이번 무빙이.
아, 센스, 센스님 옷 벗죠?
아! 아, 어차피 똑같아요, 죽는 거.
아니, 아니.
<laughs>
아싸, 아싸, 아싸. 왕 없겠지? 왕 없겠지?
저처럼 섹시하게 입으라고, 섹시하게.
아싸. 비켜! 안 돼! <laughs> 어, 저거 들어오신 시청자분 잘하는데? 저분 잘하는데?
뭐요?
잘하는데?
여기, 여기. 그 뭐였지? 수비 지역에 사람들 돈다발 떨어져 있어요, 막.
어?
아!
호킹님이 왕이시네. 아, 간만에 왕하셨네? 그러면 또 제가, 그러면 또 제가,
간만에 왕 한번 해줘야죠. 으야! 야!
그러면 또 제가 왕을 해드려야지? 에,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 어? 자, 여러분. 아유, 뭐해, 뭐해, 뭐해.
아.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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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뭐야, 샷건 드는 거야?
근접, 예, 샷건이죠, 당연히.
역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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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광.
손 다치셔서 못하는 거죠?
아, 아, 옆에다가.
그렇다고, <laughs> 그렇다고 해둡시다. 여러분들. 예, 그렇다고 해둡시다.
네, 옆에서 계속 공격하시네. 너무하시게.
아!
뭐야. 아! 아!
이거 어렵네요.
어, 이거 너무 어렵네, 이거.
네.
여러분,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
아!
게임이 어려워가지고 그러네.
예?
그치, 그치. 당연하지.
헛, 첫, 첫.
어, 어.
그렇지. 완벽한 무빙.
저희 근접, 근접전 한번 할까요?
어, 금전자. 어, 너, 너클, 너클.
근접전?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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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 너클, 너클, 너클?
아, 너클 없는데?
아, 칼 들으셔야죠.
저도 너클, 너클 없는데?
아, 나, 나, 빵, 빵맹이 들게, 빵맹이.
빵맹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골, 골프채.
그럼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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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거.
망.
아, 장돌이.
가다, 가다.
어, 아.
예, 예.
어, 총 쏘고 있어. 시청자분 총 쏘고 있어.
<laughs> 시청자님!
<laughs>
안 됩니다!
시청자분들, 아, 그러지 맙시다. 아싸, 내가 킹이야! 아!
저는 싸움 왕이기 때문에.
씨, 너무 세. 아.
어, 들어와, 들어와.
밥 먹고 싸움만 하셨나.
도끼로 그냥, 아하!
칼을 들면 좀 낫지. 가다, 가다, 가다.
배돼지 칼빵? 칼빵?
어, 아.
쿠치, 쿠치?
어, 저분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시청자분, 뭐 하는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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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쿠치, 쿠치?
어, 어.
뭐 하는 거야, 아, 씨.
예!
저분이 칼로 그냥 휩쓸어 버리시네.
나이스.
와.
Sword master, sword master.
다 덤벼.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이 분, 이 분 삼십 초 남았다, 이.
소드마스터. 퓨! 어!
원서가 연장 챙겨라!
와, 뒤치기 모임.
아하, 아하!
아.
연장 챙겨라, 연장 챙겨.
야경봉 들어라.
어.
어, 뭐야, 내가 킹인데? 숨어, 숨어, 숨어. 비켜, 비켜.
옆구리!
아, 뭐야, 뭐야.
옆구리!
아니, 안 보여.
옆구리!
보이질 않아. 아이씨. 나름 쉬는 동안 지티에이 연습 좀 했는데, 아.
뒤치기! 아!
빵맹이, 빵맹이, 빵맹이. 아, 빵맹이가 없네. 아.
아, 이거 근접 좀 하니까, 아, 그냥 발라버리네, 발라버려. 다 덤벼, 다 덤벼!
때도 떨어졌네.
어딨어, 어딨어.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아, 야, 도끼파를 뭐야 되겠구만.
그림자, 그림자. 헛.
뭐야, 이거, 이거.
뿌직, 뿌직. 아! 아! 아!
와!
어, 어, 살았어, 살았어. 자, 피 좀, 피 좀 회복하고, 피 좀 회복하고. 근접전은 선빵 필승이거든요? 어, 와봐, 와봐, 와봐. 장돌이 들었네?
아니.
장돌이 들었네, 이 인간아! 한 대, 두 대, 세 대! 아!
아. 킬딸 좋고요.
아유, 저 삼 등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소리입니까?
빵, 칼빵. 야!
오, 오, 오.
뭐야?
아!
음, 네, 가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가세요.
아, 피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때리는 건 빠따가 짱인데, 아.
여러분, 쉿.
숨어있다, 숨어있다.
숨어있네, 숨어있네. 저긴데, 저긴데, 저긴데. <laughs>
아마 저분 총 들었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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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총 들었다! 람보 찾아왔다, 람보.
야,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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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뭐야, 뭐야, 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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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하시네, 이분.
정정 가자 이겁니까?
정정, 당당, 당당한 거지.
칼, 칼로, 칼로, 칼로.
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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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숭이 당당, 숭당당.
야! 아!
뭐야, 뭐야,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 칼 들게요, 칼 들게요.
칼 드세요!
들었다, 들었다!
칼 들게요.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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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주먹 들게, 주먹 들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어딨어, 어딨어. 아!
어, 이십구 초 남았다, 이십구 초.
아, 재밌네, 이거. 아, 아, 또 이런 거 지티에이가 또 이걸 넣어버리면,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아, 이거를
어퍼컷!
목을 그어버리시네.
그냥 혈점을 딱 찾아가지고 그냥
아! 얘들아! 새참 먹고 하자, 새참! 새참!
아, 이거 이렇게 내가 또 일 등으로 가는 건가요?
새참! 새참 먹고 해라, 새참!
탁, 탁!
턱 턱! 아!
<laughs> 예.
아, 이겼다.
아, 뭐야?
와!
인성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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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콩님 역전했다!
아!
<laughs>
너무 잔인해요.
아싸, 일 등.
아, 그런가? 하긴 칼로 좀, 칼로 하는 게 좀 잔인했네.
그런데 저희 오토바이 전부 다 터졌는데요?
뭐라고요?
아니요, 저거 살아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오토바이.
그것도 살아있어요.
아, 근데, 아, 제 거는 풀으면 되겠네.
어, 이벤트 보상을 분배할 수 있습니다. 오, 분배 안 할 거야. 나 혼자 먹어야지.
어, 자, 형님한테 돈.
어.
어?
분배합시다.
저분 치사하네.
어떻게 분배해요?
아, 치사하다, 치사해.
아, 진짜.
아, 치사하다, 치사해. 우리끼리 분배해야지.
분배를 어디서 하지?
아니, 분배 어떻게 해요, 분배?
인벤토리에서 하나?
인벤토리, 엠 누르고.
아, 이거구나.
새로 산 오토바이 이름이 렉트로였나?
어, 총 수입 만, 만 사천 원. 여기서
렉트로.
분배합시다, 분배.
이게 몇 분마다 이거 재생성되는 거지? 그걸 모르는데.
아, 이게 분배네.
시간은 랜덤 같은데.
시간 랜덤?
십오 퍼센트씩 드릴게요, 제가 또. 아.
와, 좋다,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백 퍼센트!
감사.
이천, 이천백.
아유, 아유, 갑자기 돈이 막 들어오.
어차피 이거 돈이 얼마 안, 안 줘요, 이거.
어, 돈 갑자기 막 들어오는데?
작업, 작업 한 번보다 안 줘요, 이게.
맞아요. 저, 저 좀 주세요.
개, 개미삼아.
동메달도 못 따셨네. 아유, 동메달도 못 딸 수 있죠, 여러분들. 왜 그러십니까? 아, 근데 사 등이면은 잘한 거야, 여러분들.
이제 어디 가야지?
예? 사 등이면 상, 상당히 잘한 거지.
맞죠, 맞죠.
예, 저 일 등인데요.
뒤에서, 뒤에서 두 번째 잘한 거죠.
맞아요. 뒤에서 두 번째면은 뭐,
이번에는 타임 트라이얼 한번 해볼게요. 타임 트라이얼. 이게 새로 생긴 컨텐츠거든요.
그럼 저 정비공 제 차 불러서 갈게요.
타임 트라이얼이 여기 있다.
아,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 여기.
제가 습격하고 나서 운전 좀 연습했거든요.
오, 자, 뒤에 타실 한 분 구합니다.
오.
뒤에 타실 한 분.
아, 저, 저, 그, 구했어요.
아, 그래?
불렀어요, 불렀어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갑니다. 아니, 뭐 오토바이 하면 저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
이제
응? 오토바이 하면 원성님인데.
새롭게 태어나는 호킹이 될 겁니다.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 이분들 또 쓸데없이 경쟁심 생기게 하네.
아, 진짜 이분이.
<laughs> 뭐라 했어, 지금? 어, 원석이 많이 컸네. 아, 원석이 많이 컸네.
아니, 오토바이 운전하면 원성이죠.
아니, 자꾸 뒤에서 누가 이렇게 따끔따끔 쏘는 것 같은데, 이거.
누구야, 누구야. 원석님이네, 그거. 아.
아, 원성님이네.
예? 저 맨 뒤에서 가고 있어요.
<laughs> 원석이 많이 컸네.
아, 진짜.
아!
뒤에서 총소, 총소리 들리는 거 기분 탓인가?
예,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
원숭님이에요, 그것도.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데.
어, 뭐야, 내 오토바이 누가 치고 가.
나 길을 모르는데, 사실.
아니, 이분들, 운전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아, 아, 정말 잘하신다고요. 아!
아, 이 사람들 많이 컸네.
와, 잠깐만. <laughs> 앞에 왜.
아니, <laughs> 저랑 똑같은 곳에서.
혹시 전봇대?
어, 뭐야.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평범한 시민을 그냥 쳐버렸어.
뺑소니?
뺑소니?
저기 앞에 있는데.
처리하고 쉬고 오셔야죠.
처리하시고 오셔야죠. 응급실까지 태워다 주고.
에? 아이, 무슨 소리예요.
돈, 돈도 좀 쥐어주시고.
요즘은, 요즘은 셀프 시대라서.
아, 셀프.
아, 그것도 셀프인 겁니까?
아, 당연하지. 요즘은 다 셀프야. 요즘 시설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다 잡아간다.
아, 놀이공원 재밌겠다.
뭐야, 호킹님 일 등이야?
네, 당연하죠.
오, 변했어.
오!
자기가 제일 많이 죽어놓고, 그때.
우리 돈으로 하는 <laughs>
어, 변했어.
나이스. 어? 빨리 와, 빨리 와. 아, 아, 아!
빠!
아유.
<laughs> 오, 날라갔어. 어.
내 오토바이. 이거 뺑소니인데?
아, 호킹이 많이 컸네. 아, 호킹이 많이 컸네.
뺑소니!
어, 잠깐, 잠깐!
여기 뭔데 경찰이 이렇게 많죠?
야, 경찰 달고 저분들.
아, 그 제가 다 부른 거예요? 아, 제가 다 부른 거예요?
어, 이 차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오토바이 맨 처음에 오토바이?
당연하죠.
이거 누르면은 되는 것 같은데?
어?
아, 한번 해볼까?
아, 나 진짜.
자, 이거 타임 트라이얼 이번에 새로 생긴 컨텐츠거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다.
이 눌러요?
이게 저기 노란색 마크 보이시죠? 저 노란색 마크로 최대한 빨리 가는 사람, 아, 빨리 가는 그런 걸 건데.
네.
지금 기준 시간이 일 등 한 사람 시간이니까 그거보다 더 일찍 가야 돼요.
음, 잠깐만.
아, 그런 건가?
아이고, 잠깐만, 길을 모르겠는데? 어, 길을!
그냥 느낌대로, 느낌대로.
잠깐만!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알았어. 느낌대로 간다. 아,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아, 망했네, 망했어.
끝났다, 끝났다. 콩니 끝났다.
아, 자, 아.
다시 시작, 다시 시작. F, F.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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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혀 아니.
어? 다시 시작해야겠다.
전혀 아니, 전혀 아니.
아, 근데 이걸 일 분 안에.
어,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일 분 만에 가지? 이거 헬기 탄 거 아니야?
아, 헬기일 수도 있겠네.
아, 헬기 가능성이 있구나.
아, 근데 그 낮은 곳을 헬기로 간다고? 오, 잠깐만.
헬기로 날아가다가 뛰어내리면 되지 않을까요?
판사님, 저는 단지 미션을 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지티에이가 나쁜 거예요. 판사님, <laughs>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어, 잠깐만, 나보다, 나보다 빠른 사람이 있네?
지나갑니다.
아, 잠깐만.
센스님, 넘어지셨으면 그냥 다시, 다시 출발하세요.
그럴까요?
<laughs> 예.
아, 망했어, 망했어. F 누르면은 새로 시작할 수 있다고?
어, 잠깐만! 아니, 무슨 F!
네. F 꾹 누르면은 리스폰 되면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오, 진짜네?
아, 그러네.
어, 진짜라고요?
이거는 마크 찍고, 마크, 마커를 찍고 해봅시다.
오, 그러네. 신기하네.
어, 근데 마커가 없는데? 이게 시작해야 보이나 보네.
마크를 못 찍는 거 아닌가?
어딨어?
그럴 수도 있어요. 마크를 못 찍을 수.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네.
댐, 댐, 댐이라던데, 사람들이.
네, 맞아요. 네.
자, 갑시다. 이번엔 진지하게. 아, 저 사람 부스터 쓰고 시작하네. 치사하게.
원래 시작은 부스터죠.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카트, 카트 보면 딱 알잖아요.
아니, 아니. 나 카트, 카트 싫어하는데?
아, 마리오 카트라던가 아니면.
<laughs> 마리오 카트도 안 해봤는데.
<laughs>
마리오 카트를 안 해보셨어요?
예. 그거 닌텐도 게임 아니에요?
음, 네, 맞아요.
닌텐도 위 아닌가?
아니, 닌텐도 그냥 어떤 것도 다 있을걸요.
아.
닌텐도나 뭐 그런 거는, 아, 닌텐도 쪽은 마리오가 거의 다 먹지 않았나? 막
마리오, 소닉, 뭐.
동물의 숲, 동물의 숲.
젤다, 어? 소닉 뭐 그런 걸로 다 먹었잖아, 걔네들이. 근데 이거 불가능해 진짜로.
진짜 힘들어요.
지금 누가 멈춰 계시는데? <laughs>
잠깐만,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아! <laughs> 아니 아니야, 길은 개척하는 거라고. 여러분, 길은 거의 개척, 개척, 개척,
네, 지나갑니다.
아, 출발했는데 시작을 안 했어. 아, 다시 가야 돼.
저도 아까 그래가지고.
개척, 개! <laughs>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 뭐 하는 거야?
그거 이동수단 십오 초 만에 타야 되는데.
안 돼! 오 초, 오 초, 사, 삼, 아, 다. 개뿔.
아, 일단 이 기준 시간을 못 지켰네요, 저는.
이거 진짜 가능하긴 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미친!
어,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에바야.
어, 어, 저기요?
근데 이거 어제보다 시간이 단축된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어제는 오십삼 초인가 그랬던 거예요.
야, 이거 물에 들어간다, 잘못하면은. <laughs> 야, 잠깐만. 내 오토바이 물 먹인다?
여기, 여기 계곡 오를 때 조심하세요.
<laughs>
<laughs> 그죠? 날랐어요.
물, <laughs> 야, 물 먹인다, 물 먹인다.
<laughs> 아, 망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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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다행이야. 어, 나이스, 나이스. 하마터면 물 먹일 뻔했네. 아, 참.
이걸 자동차로도 할 수 있죠.
예,
예, 가능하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가능하지.
음, 그럼 티씨
이동수단이면 뭐든지 가능할 텐데. 아!
어?
네, 다시 처음부터.
음,
아, 도착하긴 했는데 너무 늦게 끝났어요. <laughs> 천 원 주네.
<laughs>
이거 헬기 타고 할 수 있을라나? 한번 해볼까요?
헬기 타고까지는,
기준 시간 세우기.
아, 이거 타이, 이거, 이거 너무 어려워. 근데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어려운 겁니다.
진짜 어려워요, 이거.
절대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못할 뿐이죠. 온 김에 까잖아 사야겠다.
이 분 오 초 만에 왔어요.
아, 저 일찍 올 수 있었는데 저기서 한번 날라가지고.
이 분 오 초? 까잖아.
그래서 뛰어내릴 수 있는 걸로 알아.
돈 사, 사가지고 갑시다.
원숭이 한번 비행기로 한번 가볼까요?
자, 아저씨, 제가 여기에 돈을 두고 간 것 같은데요.
헬기? 아니, 안 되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여기 돈을 두고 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저씨, 아, 참. 이런 식으로 장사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여기에 돈을 떨어뜨린 것 같은데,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 이분 인서.
안녕히 계세요.
어, 원숭이 여기 엎드려 계세요. 여기, 여기서 한번 추, 추,
릴릴릴릴릴릴릴리. 빨리 도망가자. 경찰한테 걸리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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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경찰한테 안 걸리려면 역시 산이 짱이지. 산이 짱이야. 그거 야수 사냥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아, 그거 한번 진짜.
아, 저도.
아, 저는 막 지역사수인가, 그거.
어, 맞아. 지역 사수랑 킹 오브